하나님 말씀은 사무엘상 십사 장 육 절에 있는 말씀, 사무엘 십사 장 사무엘상 십사 장 육 절에 있는 말씀만 읽도록 하겠습니다. 가정에서도 예, 예배하고 계시죠? 함께 육 절 말씀 읽겠습니다. 시작. 요나단이 자기 병기든 소년에게 이르되 우리가 이 할례 없는 자들의 부대에게로 건너가자. 야훼께서 우리를 위하여 일하실까 하노라. 야훼의 구원은 사람의 많고 적음에 달리지 아니하였느니라. 아멘. 야훼의 구원이라는 제목입니다. 야훼의 구원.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늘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시고 은혜 베풀어 주시기를 원하십니다. 창세전부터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본인 스스로 안식하시면서 그 안식의 놀라운 은혜를, 은총을 주시고 싶어 하세요. 그래서 믿음의 나라를 세우셨잖아요. 에덴의 나라를 세우셨잖아요. 그래서 그 나라를 아담과 하와에게 주시고 또 계속해서 믿음의 선진을 통해서 그 나라가 있다는 것을, 안식의 처가 있다는 것을 가르쳐 주시고 마지막 계시록에도 그 안식의 나라, 안식의 땅을 밝히 말씀해 주고 계세요. 야, 계시록에 보니까 천국은 열두 진주문이 있는데 열두 진주문 그 위에 열두 사도들의 이름, 열두 지파들의 이름이 기록되어 있고 그 열두 진주문은 한 진주로 되어 있다고 그랬어요. 이야, 기가 막히죠? 한 진주, 한 진주. 저는 진주문이 아롱아롱 새겨져 있는 작은 그 진주만 생각했는데 제가 본 한 개예요. 근데 이 왕따시만한 진주, 대문의 진주가 그냥 새겨져 있는 그 하나님의 나라를 예비해 놓고 계십니다. 할렐루야. 그 문을 열고 들어가면 정금길이 쫙 펼쳐져 있어요. 할렐루야. 오늘 우리 이 성전의 줄도 이렇게 쫙 맞춰져 있어야 되는데 조금 삐뚤어져 있네. 이따가 맞춰야겠습니다. 정금길이 쫙 펼쳐져 있는데 그 길로 안식을 얻기 위해서 우리를 초청하고 계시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러기에 예수 그리스도라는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것입니다. 누구든지 저를 믿으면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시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오늘도 예수 그리스도로 무장하시고 내일도 또 모레도 이천이십이 년도 십이월 달도 또 이천이십삼 년도 새해도 계속해서 예수 그리스도라는 이름으로 무장하시기를 축복하겠습니다. 그럴 때 우리가 끝까지 이길 수 있는 줄 믿습니다.
예, 사울이 블레셋과의 대치 상황에서 멈춰져 있었어요. 멈춰져 있었어요. 여기까지지 뭐 그랬나 봐요. 그런데 그 아들 요나단이 칼 맡은 자기 부하를 데리고 힘을 내서 그 블레셋 적진을 향해서 돌격하게 됩니다. 용기를 낸 거죠. 그래서 표적을 구해요. 우리를 그 적군들이 오라고 그러면 단번에 가서 쳐부수자, 이렇게 칼 맡은 신하에게 얘기하는 거예요. 거기에 멈춰서라 그러면 여기까지 우리도 멈춰야 그러는 상황에 놓여 있게 됩니다. 그런데 이 블레셋들이 올라와봐 올라와봐 이렇게 <laughs> 했던 거예요. 그래서 요나단이 그 칼 맡은 신하와 함께 그냥 적진으로 들어가서 거기에 있는 난공불락의 성을 점령하게 되는 거예요. 난공불락의 지역을 점령하게 돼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놀라운 그 용기를 통해서 하나님 믿고 또 하나님 의지해서 그 낙심되고 패배에 젖어 있는 그 이스라엘 군사들, 그들을 다시 한번 용기를 내고 일어, 일으켜 세우는 그러한 장면이 오늘 사무엘상 십사 장에 나타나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큰 지진을 일으켜요. 그래서 블레셋 사람들이 두려움에 떨고 어, 그만 물러나게 하는 그러한 승리를 가져다 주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요나단이 이렇게 두려워하지 않고 용기를 얻어서, 얻을 수 있었던 이유, 그 이유가 있는데 뭐냐? 할례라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할례 받은 백성이라는, 할례 받은 그러한 자녀라는 그러한 믿음을 갖고 있는 거예요. 블레셋은 할례 받지 않는 그러한 백성이라는, 할례 받지 않는 민족이라는 그러한 지칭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할례가 뭐냐? 남성의 생식기 표피를 이렇게 잘라내는 거잖아요. 그러면서 생명이 하나님께 있습니다라고 표식하는 거예요. 저 이집트에 가면 콥트교가 있는데 콥트교에도 태어나면은 이제 출생하면은 팔 일 만에 그 할례 의식을 갖는데, 이 이집트가 콥트교는 이 십자가 문신을 이렇게 손등에 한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는 것, 하나님 앞에 침례 받는 것, 이런 것들이 다 하나님 앞에 생명이 있습니다. 하나님을 의지하여 살아가겠습니다. 하나님만 믿고 따르겠습니다. 그런 강력한 의지를 표현하는 거예요. 그 구약시대 때는 이런 할례를 통해서 하나님 백성이고 하나님만 의지해서 하나님께 생명이 있으므로 하나님께만 그 머리 조아리고 하나님만 섬기며 살아가겠습니다. 그런 각오를 표현하는 것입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고 붙잡아 주시고 또 은혜를 베푸시는 거예요. 요즘 시대로 말하면 우리가 침례를 받잖아요. 침례. 그러한 행위, 그러한 의식, 성례를 통해서 하나님만 섬기고 나아가겠습니다 라는 뜻을 갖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신명기 십 장 십육 절에도 그러므로 너희는 마음의 할례를 행하고 다시는 목을 곧게 하지 말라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목을 곧게 하지 말라. 자고하지 말라는 것이죠. 스스로 높아지지 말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법궤가 다곤신하고 같이 놓여졌을 때 이 블레셋 사람들에 의해서 그 모가지가 댕강 날아갔잖아요. 예. 목이 곧은 백성은 망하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만 믿고 하나님만 따르라. 그 앞에만 절하고 그를 섬겨라 라는 뜻을 갖고 있는 거예요. 할례라는 의미가. 그러기에 다시 한번 각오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마음의 할례를 받으시기를 축복하겠습니다. 하나님만 섬기겠습니다. 오늘 이 새벽에 각오하신다면 하나님께서 계속해서 우리를 이끄시고 또 요나단에게 용기 주신 것처럼 우리에게 용기를 주셔서 세상을 넉넉하게 이기게 하실 줄 믿습니다. 또 신명기 삼십 장 육 절에도 내 하나님 야훼께서 네 마음과 네 자손의 마음의 할례를 베푸사 너는 마음을 다하여 뜻을 다하여 네 하나님 야훼를 사랑하게 하사 너로 생명을 얻게 하실 것이며 라고 표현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을 사랑하겠습니다. 계명에 하나님만 섬기겠습니다. 우상을 만들지 않겠습니다. 라는 뜻처럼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바로 할례의 의미가 있다라는 사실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예레미야 사 장 사 절에도 유다인과 예루살렘 주민들아, 너희는 스스로 할례를 행하여 너희 마음의 가죽을 베고 나 야훼께 속하라. 그리하지 아니하면 너희 악행으로 말미암아 나의 분노가 불같이 일어나 사르리니 그것을 끌 자가 없으리라. 그 하나님이 징계하시고 진노하신다는 얘기예요. 하나님을 섬기지 않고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는다면 결국 멸망받을 인생밖에 되지 않는다. 아무 의미 없는 안개와 같은 그런 인생을 살아갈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해 주시는 것으로 해설할 수 있습니다. 그러기에 오늘 우리가 예수 잘 믿고 하나님 잘 섬기고 교회를 세우고 복음을 증거해야겠다. 할렐루야. 그 예수 이름으로 나누고 베풀고 선교하고 구제해야겠다. 오직 하나님의 성호만이 드러날 수 있도록 우리 인생을 드려야 되는 것입니다. 그럴 때 하나님이 함께 하셔서 세상이 줄 수 없는 기쁨으로 우리가 생명의 생수를 마실 수 있고 종국에는 그 정금길로 하나님 나라의 안식에 참여하는 놀라운 축복을 가질 수 있다는 사실을 오늘 시간 이 새벽에 마음에 확고히 새겨 놓으시기를 축복하겠습니다. 세상을 바라보면 누릴 게 많아요. 또 잠깐 누릴 게 많고 희노애락이 있어요. 그 세상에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은 또 세상의 그러한 풍요 속에, 세상의 희노애락 속에 그렇게 빨려 들어가요. 그리고 세상의 조류에 떠내려가기 시작해요. 그러면은 그 방주에 오를 수 없는 것입니다. 그러게 다시 한번 하나님만 섬기며 하나님 주신 기쁨으로 살아가겠노라 다짐하시고 각오하시기를 축복하겠습니다. 이제 육체의 할례는 그 의미가 하나님을 잘 섬기는 것, 그러면서 침례를 받고 예배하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노래하는 그 모습의 그러한 마음의 할례에 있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오늘 이 새벽에 달려온 저와 여러분들이 마음의 할례를 받은 줄 믿습니다. 그러기에 다시 한번 믿음으로 전진하기를 하나님 앞에 간구하시기를 축복하겠습니다. 이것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들을 우리를 통해서 이루고 싶어 하십니다. 바로 용기를 내어서 블레셋 적군들에게 패할 수밖에 없는 그 상황을 다시 한번 역전의 하나님으로, 기적의 하나님으로 그렇게 만나게 하는 놀라운 도구가 되게 하시기를 원하고 있는 것입니다. 골로새서 이 장 십일 절 십이 절에 또 그 안에서 너희가 손으로 하지 아니한 할례를 받았으니 곧 육의 몸을 벗은 것이요 그리스도의 할례니라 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예수 잘 믿고 하나님 잘 섬기는 것은 하나님 그리스도의 구원을 나타내는 그러한 일들을 감당하기 위해서 우리에게 할례를, 은혜를 주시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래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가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나타내고 증거하는 삶이에요. 우리가 모여 기도하고 찬송하고 예배하는 것 하나님께 영광이 돼요. 또 삶, 삶의 자리에서도 하나님을 잘 섬기고 또 그 공의를 나타내는 것이야말로 마음의 할례를 받은 믿음의 성도들의 그러한 행동의 모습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이 요나단이 나는 할례 받은 하나님을 섬기는, 하나님을 의지해 살아갈 수밖에 없는 그러한 존재임을 깨닫고 용기를 내었을 때 그 블레셋을 이겨낼 수 있는 그런 세상의 유혹을 떨쳐버릴 수 있는 그러한 은혜를 받아 누릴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도 예수 그리스도라는 마음의 할례를 받았기 때문에 그 예수 그리스도로 세상에 나아가서 당당하게 이기시기를 축복하겠습니다. 삶의 자리에서 최선을 다해서 기쁨으로 전진하시기를 축복하겠습니다. 왜? 이미 예수 그리스도로 우리는 할례받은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영적인 믿음의 백성이 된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만 하나님 백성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로 구원받게 하신 놀라운 축복이 있기 때문에 우리의 배경이 되시잖아요. 하나님 나라가 이미 우리의 것이잖아요. 그러기에 걱정하지 말고, 아셨죠? 염려하지 말고, 아셨죠? 두려워하지 말고, 아셨죠? 예, 놀래지 말고, 이런저런 일이 있다고 놀래지 말고 강하고 담대하게 중심을 잡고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 두려울 것이 무엇이냐. 강한, 강하고 담대한 마음으로 믿음의 전진을 한다면 세상을 넉넉히 이기고 우리의 삶을 기쁨으로 소망으로 가꾸어가고 만들 수 있게 될 것입니다. 할렐루야. 둘째로 요나단이 이렇게 두려워하지 아니했던 이유는 일하시는 하나님을 알고 있었기 때문인 것입니다. 일하시는 하나님. <clears throat> 이스라엘 백성들 그 남유다 북이스라엘로 이렇게 갈라졌잖아요. 솔로몬이 우상을 섬기고 여러 가지 악행을 행했기 때문에 그래서 르호보암, 여로보암 이렇게 왕들을 세우면서 남유다, 북이스라엘로 이렇게 갈라지는데 북이스라엘이 앗수르에게 멸망당하고 남유다도 이제 바벨론에게 멸망당할 찰나에 이 예레미야가 선포하는 거예요. 제발 어, 친애굽 정책을 피지 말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바벨론 정책을 펴라. 정책도 하나님의 뜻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애굽 정책이 아니라 애굽과 친화 정책이 아니라 신흥국가 바벨론과 화친하고 그들과 교류를 잘 하면서 이 난국을 이겨야 된다. 예레미야가 자꾸 이렇게 말하니까 애굽을 섬기고자 하는 사람들이 이게 예레미야를 핍박했어요. 그래서 웅덩이에 던져버렸어요. 물 웅덩이에. 이스라엘 지역에는 이렇게 그 물을 저축하기 위해서 이 석회를 발라가지고 웅덩이를 파서 석회를 발라서 거기서 물을 저장하거든요. 거기다 던져버린 거예요. 거기서 예레미야가 기도하고 또 기도했더니 하나님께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말씀, 예레미야가 아직 시위대, 예레, 예레미야 삼십삼 장입니다. 예레미야가 아직 시위대 뜰에 갇혀 있을 때 야훼의 말씀이 그에게 두 번째로 임하여 이르시되 이 일을 행하시는 야훼, 할렐루야. 일하시는 하나님이시래요.
기도하면 우리에게 일하시는 하나님, 우리를 이끄시는 하나님이 역사하는 것입니다. 그것을 만들어 성취하시는 야훼, 그의 이름을 야훼라 하는 이가 이와 같이 이르는도다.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할렐루야. 내게 응답하겠고 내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 비밀한 일을 내게 보이리라. 와, 이렇게 하나님께서 기도하는 그러한 예레미야를 축복하고 계세요. 그러면서 부르짖으라, 더 기도해라 말씀하고 있는 것이에요. 그럴 때 일을 행하시는 하나님, 그 일을 지어 성취하시는 하나님께서 역사하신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어렵고 힘들 때, 대적에게 둘러싸였을 때, 고난 당할 때, 어려움이 있을 때, 병들었을 때, 마음이 답답할 때, 우울할 때, 기도 제목이 있을 때 오늘 이와 같이 기도하시길 축복하겠습니다. 부르짖기를 축복하겠습니다. 그럴 때 일을 행하신 하나님, 그 일을 지어 성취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것입니다. 나라가 망하게 생겼는데 무슨 기도 <laughs> 기도하라고 하십니까? 라고. 근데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보이겠다. 그 갇혀져 있는 상황, 어떻게 할 수 없는 상황이잖아요. 이 이스라엘 백성들도 블레셋과의 대치에서 어떻게 할 수 없는 상황이에요. 사울왕이 육백 명의 군사는 있었지만 그 저들의 군사들은 모래알같이 많았거든요. 그 병거들, 마병들, 엄청난 그 숫자들, 바이킹의 해양 민족들, 철기 문화, 어, 무시무시한 뿔을 달고 막 어, 있는 저들을 어떻게 대치한단 말이에요. 낙심이 찾아온 거예요. 그 사울이 멈춰져 있었어요. 그때 용기를 냈던 요나단, 할렐루야. 그와 함께 있었던 칼 맡은 자, 할렐루야. 그 두 명의 그런 사람 때문에 바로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그런 두려운 환경 속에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믿음으로 전진했더니 하나님께서 강하고 담대한 심령을 주시고 의가 서게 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이 내 배경이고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하나님이 이 일을 성취하시기를 원하고 계신다. 할렐루야. 할례 받은 백성으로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자 나가는데 누가 우리를 대적할 수 있겠느냐라고 강하고 담대하게 전진하게 된 것입니다. 그 대적의 문을 취하게 되는 거예요. 그 적진으로 돌격하게 돼서 두 사람이 야, 그 많은 사람들을 이기고 그것을 통해서 혼비백산에서 블레셋 사람들이 떨고 있을 때 바로 하나님의 큰 지진이 일어나게 해서 블레셋을 물리치게 하는 그러한 역사를 베풀어 주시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이 기도 소리에 우리가 부르짖을 때 이 기적이 일어나게 하실 줄 믿습니다. 바라보시길 축복하겠습니다. 응답하신 하나님을 바라보시길 축복하겠습니다. 생각하고 믿고 바라보고 기도하라.
그러면 사 차원의 놀라운 땅이 기경되고 우리의 기도 소리에 그 땅이 기경되어서 그 맺어진 열매들이 이 땅에 우리의 삶에 펼쳐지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것을 우리가 수확하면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랬을 때 바로 예레미야가 그렇게 기도했을 때 칠십 년이 지난 후에 칠십 년이 지난 후에 다리오 왕을 통해서 다시 페르시아라는 왕, 어, 나라가 등극하니까 바벨론이 무너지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히브리 백성들, 유대인들은 다 예루살렘으로 돌아가도 좋다, 그렇게 칙령이 선포되는 거예요. 기가 막힌 일이죠. 종되어서 끌려갔는데 다시 나라를 회복할 수 있도록 그러한 열국의 왕의 칙령이 그렇게 펼쳐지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일 차, 이 차, 삼 차로 예루살렘으로 복귀하는 그러한 놀라운 사건, 크고 비밀한 일이 일어나게 된 것입니다. 그러기에 기도 소리에 우리의 삶, 삶 속에 크고 비밀한 일이 일어나게 하실 줄 믿습니다. 바라보시길 축복하겠습니다. 좋은 일이 몰려오고 있습니다. 셋째로, 요나단이 두려워하지 않는 이유는 사람의 많고 적음에 승패가 좌우되지 않는다라는 사실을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사람의 많고 적음의 그러한 숫자에 연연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 아닙니다. 사울은 숫자가 많을 때는 이겼어요. 근데 숫자가 쪼그라드니까 육백 명밖에 안 되니까 아유 여기까지지 뭐 그러면서 위축되어 있나 봐요. 그런데 오늘 요나단은 그 육 절에 오늘 읽으신 말씀 통해서 사람의 숫자에 그 승패가 좌우되지 않는다라는 말씀을 그렇게 주고 있는 것입니다. 범사에 하나님을 인정하는 것이죠. 하나님은 숫자를 뛰어넘는 분이시잖아요. 그렇죠? 하나님은 우리를 승리하게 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러기에 적들이, 대적들이 막 모래알같이 많다고 할지라도 다윗처럼 너는 칼과 단창으로 나오지만 난 만군의 야훼 이름으로 나간다 라고 그렇게 선포하며 죽으면 죽으리라, 혹 죽는다 할지라도 하나님 나라가 이미 배경인데 걱정하지 마세요. 염려하지 마세요. 두려워하지 마세요. 할렐루야. 놀라운 하나님 나라가 우리 가운데 펼쳐지기 때문에 이 땅에 주신 한 번의 기회의 인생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을 위해 살아간다면 하나님께 든든한 배경이 되어 주실 것입니다. 그러기에 오늘 혹 마음에 두려움이 찾아와 있다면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물러가라! 엄히 꾸짖고 선포하시기를 축복하겠습니다. 요즘 이게 우크라이나 전쟁 있잖아요. 그 전쟁을 통해서 아 보니까 러시아군이 그렇게 막 탱크 막 비행기 막 몰고, 몰고 와도 그렇게 다 점령하지 못하고 점점점 퇴각하는 그런 상황에 놓여 있는 것을 봤을 때, 야, 이 말씀이 딱이구나. 전쟁이 하나님께 속해 있구나 라는 것을 깨닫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배경이기 때문에 원수 마귀를 능히 이길 수 있는 것입니다. 이 우크라이나가 이길 수 있는 결정적인 이유는 통신을 통해서 네트워킹이 되어 있다는 사실이에요. 그래서 그 통신 시설이 파괴되지 않고 계속해서 스타링크라는 그런 위성을 통해서 통신이 지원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군사들이 계속 통신하 전화기 갖고 어, 여기 적군들이 있어 그러면 바로 그냥 어, 미사일 쏘고 어, 그렇게 대적 방어를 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서 어, 이 통신 네트워킹 돼 있기 때문에 승패가 기울지 않고 계속해서 방어하고 물리칠 수 있는 상황이 전개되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됩니다. 저희들도 오늘 예배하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하나님을 의지해서 나아간다면 하나님과 연결되어 있는 거예요. 연결되어 있는 거예요. 할렐루야. 하나님의 할례 받은 백성이 되는 거예요. 마음의 할례, 예수 그리스도라는 할례 이름이 새겨져 있는 거예요. 그 구원의 이름이 우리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를 연결하는 놀라운 축복의 근거가 되는 것입니다. 너희들, 너희가 내 안에 있고 내 말이 너희 안에 있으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너희가 내 안에, 내 말이 너희 안에. 그 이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러면 성령으로 우리가 하나님과 교제할 수 있고 우리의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간구하는 것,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깊은 것까지 통달하시는 그 성령께서 우리를 위해서 친히 간구해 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을 향해서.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기게 하시고 승리하게 하여 주시고 세상이 줄 수 없는 기쁨을 마음에 허락해 주시는 줄 믿습니다. 오늘 바로 요나단이 두려워하지 않는 이유, 할례받은 예수 그리스도라는 놀라운 가치가 있었다, 있었다는 사실을 기억하여 주시고 또 계속해서 하나님은 일하시고 싶어 하신다. 기도하는 하나님 백성을 통해서 앞뒤로 꽉꽉 막혀 있을 때, 사방이 우겨싸움이 당해 있을 때 하늘을 향해서 바라보는 하나님 백성들을 위해서 일하시고 싶어 하신다. 그러기에 기도할 때 바로 두려워하지 않고 이길 수 있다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계속해서 사람의 많고 적음에 승패가 좌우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연결되어 있을 때 승리할 수 있다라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오늘도 또 내일도 이천이십이 년도 십이월도 또 이천이십삼 년도도 계속해서 믿음의 전진을 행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겠습니다. 축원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요나단이 두려워하지 않고 용기를 내서 적진을 향해서 돌격할 수 있었던 이유는 바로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사실을 알고 깨닫고 또 하나님을 의지했기 때문입니다. 저희들도 오늘 이 자리 하나님 앞에 달려나와서 마음의 무릎을 꿇고 기도하고 부르짖사오니 하나님이 저희들의 배경이 되어 주시고 하나님이 저희들의 인도자가 되어 주시며 큰 승리의 놀라운 깃발이 되어 주시옵소서. 야훼 니시의 깃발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하나님의 백성들, 하나님의 아들, 딸들, 우리 자녀들 다 되게 해 주시옵소서. 머리털부터 발끝까지 깨끗하게 씻어주시고 암세포들은 싹 씻겨주시고 성령의 불로 녹여주시고 모든 질병의 원수마귀 근심 걱정 염려를 싹 몰아내어 주시옵소서. 하나님만 믿고 따르고 섬기겠습니다. 주여 도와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드려진 예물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로 축복해 주시고 재정에 물질에 복을 내려 주시옵소서. 땅에 장막에 복을 내려 주시옵소서. 자녀들의 앞길이 활짝 열어질지어다. 바라보겠습니다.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